안녕하세요, 방송초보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보시다시피 이거인데요. 이거는 오늘 엄마가 핸드폰을 사서 왔는데 거기 안에 기념품으로 준 거예요. 자, 보시면 이거는 삼성화재 거고요. 영어, 그리고 한 번 사용할 수 있고 공용, 그리고 리튬 폴리머 배터리고요. 이거 카드 타입 휴대전원. 저는 골드가 참 다행이죠. 4000 배터리고요. 이거를 보시면은 케이블 내장형, 이거는 하나는 이거고요. 하나는 다른, 이걸 열면 안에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고요. LED 충전 표시. 우선 뒤를 보시면 이렇게 설명서와 주의사항 그리고 했는데, 이게 휴대폰 충전 단지, 그리고 이게 충전 상태 표시등, 보조 배터리 충전 단지인가봐요, 이게. 그럼 한번 안에를 뜯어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은 내용물은 이게 이런 케이블선이 있는데, 케이블선과 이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한번 이거를, 자, 이거를 이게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자, 이거를 이게 놓는 게 좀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뺄 때는 이거거든요. 선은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는 이 충전기 선이 있거든요. 저는 뭔가 쓰잘데기 없는 것 같았어요. 근데 자, 이 안을 보시면은 이게 갑자기 빠졌죠? 왜냐면은 이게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뭔지 잘 모르겠지만 USB나 그런 것 같은데요. 이거를 넣으시는 방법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쏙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선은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장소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앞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영어가 써져 있고요. 뒤에는 여기에 배터리를 나타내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한번 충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이게 새 거인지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안 돼요. 아니, 안 빠져요. 잘 넣으시면은 이렇게 되죠. 충전이 뜨죠? 이렇게 충전이 된다는 걸 뜨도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은 충전기가 뜬다는 게 있어요. 충전이 되고 있다는 거겠죠? 그러면은 한번 자, 근데 지금 충전기를 뺐죠. 그런데 아직 불이 있어요. 근데 좀 이따 꺼지거든요. 우선은 이거를 정리, 꺼졌네. 저는 정리하면 되겠죠? 아, 맞다. 제가 안 보여드린 게 있는데 여기에 이게 충전하는 구멍인데요. 이렇게 생겼고요. 정말 가쁘네요. 그리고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요. 한 손에 딱 들어가서 좋아요.